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예언을 강조하는 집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그 예언의 은사가 또 교회 내에 반드시 회복돼야 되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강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성령의 은사로서의 그 예언이라는 것이 있다면 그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은 오늘날 우리 교회에 어떤 유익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점을 좀 생각을 해보시고요. 거기에는 어떤 그 분명한 한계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시간에 성령의 은사로서의 그 예언이라는 것이 과연 정당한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그 실행이 있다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실행이 돼야 될 것이며, 그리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듯이 우리가 성경 말씀으로서의 그 예언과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가 교회에 유익을 주기 위해서 감동을 주시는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이 구분이 되어져야 된다면 그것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로 한정을 해야 될까라고 하는 점, 이 점을 생각을 좀 해보십시다. 우선 오늘날은 초대교회하고는 좀 달라요. 왜 초대교회 때는 신약 성경이 정경화가 다 되지 않았을 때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날은 신약 성경 정경화 작업이 완성되어졌다는 점에서 초대교회하고 완전히 다르다는 점을 먼저 전제돼야 됩니다. 이것은 곧 성령의 그 은사로서의 예언이 결코 그 완성된 그 성경의 내용을 벗어나거나 왜곡시킬 수는 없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성령의 저자가 성령이신데 그 같은 성령께서 성경의 정신에서 어긋난 다른 예언의 내용을 주시겠는가 하는 말이죠. 이 점은 오늘날 극단적으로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을 강조하는 분들이 좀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는 이러한 예언의 은사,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을 거예요? 우선 성경에 보면 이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나 또는 복음을 전할 때 또는 교회의 사역을 하면서 신앙 상담을 한다든지 할 때, 이럴 때 이런 예언들이 나타난다. 사도행전에서 우리는 그와 같은 많은 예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령을 받아서 예언을 말한 경우들, 아가보의 예언, 또 박수 엘루마가 바울의 예언을 통해서 눈이 멀게 되는 일들, 또 빌립의 네 딸이 예언을 했던 내용들, 또 배 안에서 로마로 가는 그 배 안에서 바울이 예언했던 내용, 뭐 그 밖에도 많은 예들이 사도행전에 있고, 바울 서신 속에서도 보면은 예언에 대한 교훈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14장에 보면 예언의 교훈들이 많은데, 이것은 다 성경, 기록된 성경으로서의 그 예언이라기보다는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것이 바로 이 예언의 은사다. 고린도전서 14장 4절 그리고 22절, 그리고 고린도전서 14장 3절에도 보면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안위하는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14장 1절 그리고 39절에도 보면 따라서 성도들은 예언의 나타남을 사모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예언하기를 사모해야 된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0절에도 보면 우리가 예언을 멸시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와 같은 사도행전과 그리고 신약서신에 나와 있는 이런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예언과는 별도로 이것은 교회를 덕을 세우고 완위하고 그리고 권면하기 위한 그 성령이 주시는 예언의 은사를 말한다. 이렇게 우리가 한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 본다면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은 첫째, 그것은 성령의 능력과 관계가 있어요. 성경적인 예언은 언제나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능력 안에서 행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두 번째는 성령이 주시는 예언은 언제나 그 복음이 증거되는 그 목적에 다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언이 성령의 나타남으로서, 즉 manifestation of Holy Spirit, 성령의 나타남으로서 행해질 때 복음이 권세 있게 전달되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복음이 예언을 통해서. 세 번째 목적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예언이 사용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다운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개개인의 사리사욕이나 목적을 위해서 되어지는 것이 전혀 아니고 언제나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열매를 가져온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오늘날 그 예언에 대해서 자꾸 문제가 많이 생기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선 이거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그 예언 그 자체, 그거는 객관적인 초시대적인 예언이죠. 이것과 그리고 성령의 은사로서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주는 은사로서의 예언을 서로 구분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벌어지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두 번째의 그 오해는 그 예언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나 아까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성령의 능력과 관계되고 복음 증거와 관계되며 그리고 언제나 교회의 유익을 세우기 위해서만 예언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점을 쉽게 간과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벌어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후자로서의 이러한 그 성령의 은사로서의 그 예언에 대한 그런 경험들은 우리 복음 전도자들과 모든 사역자들과 그리고 신실한 우리 모든 크리스천들의 삶 속에 언제나 그 풍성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경험 속에도 보면은 바로 이런 종류의 그 예언에 성령께서 주시는 그 예언의 풍성함을 통하여 사람들이 마음이 회복이 되어지고 또 쓰러졌던 그 영혼들이 다시 일어나게 되어서 주님을 힘있게 섬기게 되고, 그 다음에 특별히 자신의 어떤 죄 문제를 주님 앞에 예언을 통해서 회개하게 되는 그런 일들, 이런 일들이 저의 경험 속에서도 참 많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제가 해외에서 이런 그 어떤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사역을 하게 될 때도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감동이 많이 주어지곤 하지요. 그래서 그 성령이 주시는 그 감동을 따라서 교회를 향해서 말하게 될 때 참 놀라운 열매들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회개하고 새롭게 되어지고 그 교회가 그리고 새롭게 힘있게 주님을 향하여 마음들이 부흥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만일 이렇게 교회에 유익을 끼치는 이런 성령의 그 은사를 예언이라고 부른다면, 그렇다면 이런 예언은 복음의 확장과 그리고 교회를 강건하기 위해서 얼마나 요청되는 꼭 필요한 무기가 아닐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데도 이 예언이라고 하는 문제를 놓고 갑론을박이 우리 교계에서 심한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죠. 그것은 이들 간의 차이점이 그러니까 은사주의적인 사람들과 복음주의적인 사람들 사이에 오해가 있고 의견 대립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누가 예언의 은사가 있고 누가 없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크리스천들에게는 성령께서 같은 성령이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는 같은 감동을 주면서 사역을 하시지요. 은사주의자라고 해서 성령께서 은사를 주고 은사주의자가 아닌 전통적인 복음주의자라고 해서 성령께서 그런 은사를 안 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뭐가 틀릴까요? 그것은 바로 은사주의자는 어떻게 표현을 잘하냐면 성령께서 나에게 이런 예언을 주셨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계시의 말씀을 주셨어. 라고 이렇게 표현할 때 똑같은 감동을 놓고 전통적인 복음주의자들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주님께서 내 마음속에 이런 감동을 주셨다. 또 하나님께서 이런 주님 앞에 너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주셨어. 이런 식으로 표현할 겁니다. 그렇다면 그 차이는 내용의 그 범위나 그 내용의 그 능력에 있어서의 차이가 아니라, 근본적인 차이가 아니라 그것은 그 용어의 표현에 있어서의 차이가 참 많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굉장히 이건 참 중요한 일이에요. 서로 표현과 용어에 있어서 서로들 이해가 좀 되어지는 그런 용어들을 사용해 나간다면 우리들은 여기에 사이에 큰 격차들을 좁혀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예언이라고 하는 논제를 놓고 은사주의자들과 전통적 복음주의자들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를 찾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것은 제가 앞에서 말한 그 표현과 용어상의 차이점의 문제를 서로 잘 이해하고 그리고 남이 오해하지 아니할 수 있는 그런 표현으로 그런 용어로서 사용을 한다면, 그렇다면 여태까지 교회사 속에서 잘 존중받지 못하던 그 성령의 나타남에 의한 그 예언의 은사의 감동이 교회 내에 풍성하게 돼서 그래서 교회의 덕을 세우고 완위하고 권면하여 그 사랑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어져 나가게 할 수 있는 이 놀라운 교회의 강건함을 위한 이 놀라운 은사, 성령의 이와 같은 놀라운 나타남으로서의 이 예언이 교회 내에 풍성해진다면 얼마나 이 교회가 아름다워지고 강해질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 유익하셨습니까? 여러분들 이와 같이 용어상의 구분을 잘 함으로써 우리들은 기독교계의 이런 성령 문제에 있어서 좋은 그 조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예, 오늘 즐거우셨죠? 예, 좋은 유익이 있기를 바라고, 또 오늘 저에게도 힘을 주시길 원하신다면 요 밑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